열다섯 살의 인도 천재 예언가가 비트코인 예측이 적중하더니 이제는 인도코인에 대한 언급을 해 화제가 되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도끼선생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는 알트코인 매수매도 타점과 제가 투자한 실제 잔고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 십오 세의 인도 예언가는 전 세계의 큰 재앙들을 예언했고 그것들이 대부분 적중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코로나 팬데믹이었습니다. 그는 전 세계가 전염병으로 재앙이 닥칠 것이라고 예언했고 사람들은 그의 말을 무시했지만 불과 몇 달 뒤 전 세계는 코로나 재앙이 닥친 것이죠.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발 전쟁을 예언했고 그 예언 또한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이 인도 예언가는 두리뭉실하게 예언을 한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사건이 벌어질 날짜까지 적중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었는데요. 그가 시월 십일일부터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한다고 예언을 했고 그 예언대로 시월 한 달 동안 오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대까지 육십 퍼센트가 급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인도 예언가는 이제 인도코인을 주목할 시대가 왔다고 하는데요. 그는 현재 비트코인을 가장 현실 생활에서 많이 쓰는 국가가 인도라는 것을 첫 번째 이유로 꼽았습니다. 인도는 인구가 십사억 천칠백만 명으로 중국보다 인구가 많은 전 세계 일 위 인구대국입니다. 그리고 아직 금융선진화가 되지 않은 금융개발 도상국이기 때문에 인도는 전통 금융시장을 키우기보다 디지털 화폐로 빠르게 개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는 미국 다음으로 많은 암호화폐를 보유한 국가인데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이 없다고 인도 예언가는 충고합니다. 현재 미국이 보유한 암호화폐는 천삼백이십이 조이고 인도는 삼백삼십일 조를 보유한 세계 암호화폐 대국입니다. 인도는 암호화폐 사용량 이 위, 보유액 세계 이 위이고 암호화폐 거래량도 미국에 이어 세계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년간 발생한 거래액을 보면 이천육백구십억 달러 규모인 것이죠. 여기서 놀라운 점은 인도는 암호화폐 거래 수익에 대해서 세율이 무려 삼십 퍼센트이고 거래 시마다 일 퍼센트의 추가 세금을 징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국가들이 아직 암호화폐에 대한 세금 규정이 없는 것과 비교해 무거운 세금 징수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인도에서는 암호화폐 열기가 매우 뜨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도 암호화폐 시장이 얼마나 큰 시장인지 알 수 있는 사건이 또 발생하는데요. 인도 당국은 인도에서 영업을 했던 바이낸스에게 자금 세탁법 위반으로 벌금 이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조 칠천억이라는 천문학적인 벌금을 부과하는데요. 이 경우 벌금을 안 내고 인도 시장을 포기하는 것이 보통인데 바이낸스는 이십억 달러의 벌금을 인도 정부에 내고 다시 인도 시장에 진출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도 당국도 기존의 암호화폐 규제에서 완화로 기조가 바뀌고 있는데요. 기존에는 해외 법인의 인도 영업을 금지했었지만 바이낸스, 쿠코인 등 인도에서 가상자산 거래소를 영업할 수 있는 에프아이유 등록을 허가해 준 것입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인도는 어떤 나라보다도 유망하다고 언급을 한 적이 있죠. 골드만삭스는 인도가 이천칠십오 년이 되면 미국을 제치고 세계 경제 이 위의 경제대국이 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도는 세계 최대 아이티 인력을 보유한 국가로 웹쓰리 관련 스타트업이 천 곳이 넘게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인도는 코인 광풍이 불면서 블록체인 엔지니어에 대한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가장 많은 코인 보유 인구수에 인도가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도 관련 유망 코인에 관심을 가질 필요성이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인도 코인은 인도판 틱톡에 사용되는 코인입니다. 이 에스엔에스의 다운로드 수는 이미 일억 명을 넘어섰고 평점은 틱톡보다 높은 기술력이 있는 플랫폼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오늘의 히든 코인은 이 에스엔에스에서 사용되는 코인이기 때문에 인도에서 짧은 영상 열풍이 불수록 이 코인의 가치는 올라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이 인도판 틱톡은 웹쓰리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요. 향후 에스엔에스들은 웹 일 점 영에서 이 점 영, 삼 점 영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인스타그램 등 대부분의 에스엔에스는 웹 이 점 영이지만 이 인도 에스엔에스 플랫폼은 웹쓰리로 만들어 먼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참여자들은 이 플랫폼의 이용자이면서 소유주가 되는 웹쓰리 형태를 갖고 있는 것이죠. 현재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은 이용자가 아무리 좋은 콘텐츠를 올려도 회사만 큰 수익을 얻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 인도판 틱톡은 웹쓰리 형태이기 때문에 내 채널 소유권을 영원히 이용자가 가질 수 있고 활동에 대한 보상을 오늘의 히든 코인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대형 브이씨들이 대거 이 히든 코인에 투자를 했는데요. 솔라나 캐피탈, 후오비 글로벌 등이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만 달러의 투자 유치를 하는 등 계속 대형 투자 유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 코인은 유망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히든 코인의 퍼블릭 세일 단가가 영 점 삼 달러인데 현재 가격이 영 점 영일 달러밖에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퍼블릭 세일 가격까지만 상승한다고 해도 삼십 배의 상승은 기본적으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코인의 현재가는 십팔 원밖에 하지 않고 시가총액은 칠십육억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 코인은 솔라나 계열 코인인데 최근 솔라나 계열 밈코인들을 비롯해 대부분의 솔라나 계열 코인들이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의 히든 코인도 폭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의 인도코인 종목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인도코인 메시지 남겨주시면 수백 배 폭등이 예상되는 인도코인 종목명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